어떻게 정비서 어, 주말에 미션 잘 수행했는지가 궁금하네.
열심히, 열심히 해봤습니다.
어떻게 혈당 측정 할 만합니까?
너무 아파요. 손이 제 요령이 없어서 그런지 엄청 부었어요, 지금.
음, 음. 일단 미리 가르쳐주고 하라고 했는데 어? 어, 그냥 해서 어, 내가 혈당 측정을 어, 최대한 덜 아프고 정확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 우리가 알코올솜, 그 다음에 채혈침이 있죠? 그럼 미리 준비를 해 놓읍시다. 먼저 꽂아두고 활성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침을 준비를 해야죠. 바늘을 뽑아서 장전이 됐어요. 먼저 이제 소독을 해야겠죠? 예를 들어서 과일을 먹었어. 그럼 이제 달달한 게 손에 묻죠. 제대로 잘 닦지 않고 우리가 측정을 하게 되면 이게 당이 굉장히 높게 측정이 돼요. 오류가 되죠. 손을 깨끗이 닦고 측정을 하거나 어려운 상황이면 이런 알코올솜을 활용해서 손을 먼저 잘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알코올이 다 날아가도록 그럼 기다려주죠. 이제 팔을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주면 어떻게 돼요? 피가 밑으로 내려가겠지?
네.
그럼 빨개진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빨갛게 맺히죠? 혈관이 우리 양 옆으로 지나가요. 그러니까 양 옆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한번 해볼까? 내 피는 마르지 않았어. 갑니다. 회복박동. 자, 예, 백구 예, 나왔습니다.
어, 백구.
제가 열두 시 반에 식사를 했기 때문에 한 네 시간 좀 넘은 상태죠. 백구. 좋네요. 우리 정비서 한번 해볼까요?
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운 대로 한번 해보세요.
네. 떨려요. 어, 백십사. 백십사 나왔습니다.
우리 앞에 이제 주스가 있죠.
네.
어, 저는 망고 주스.
저는 딸기 주스입니다.
예. 어, 우리가 이제, 어, 흔하게 이제 먹을 수 있는 주스들이죠. 그럼 이걸 한번 먹고 우리가 삼십 분 그리고 한 시간 후에 혈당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제 식후 한 시간, 식후 두 시간 혈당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먹기 시작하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언제 눌러야 될까요?
아, 누르고 먹어야겠죠?
그렇죠. 누르고 먹어야지. 네, 시작됐습니다. 한번 먹어보죠. 한번 쭉 먹어봅시다.
네.
네.
<laughs>
이제 이 주스가 우리 몸에 입에서, 식도에서 위로, 소장 쭉 지나면서 이제 막 흡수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흡수된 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이제 인슐린이 막 나오기 시작하죠. 그게 적절하게 잘 대응이 되면 혈당은 항상 정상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 근데 내가 처리할 수 있는 인슐린이 충분치 않거나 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혈당이 상당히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조절 목표는 어떤 기준이 필요한데, 어, 대부분의, 어, 여러 그 전문가 단체에서의 권고사항은, 어, 식후 두 시간 혈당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왜 식후 두 시간 혈당을 권고를 하느냐? 어, 두 시간 혈당이 이제 재현성이 그래도 많이 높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어떤 음식은 이제 한 시간째 제일 높아지고 어떤 음식은 또 한 두 시간째 이렇게 높아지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양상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한 시간째 이제 최고 혈당을 나타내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이제 삼십 분 그리고 이제 한 시간째 혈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분비내과 박철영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비서 정주아입니다.
예, 헬스로드는 어, 내분비내과 관련 채널이죠. 어, 그 중에서도 당뇨병 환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뇨병은 습관병이라고도 하죠. 이제 한순간에 진행되어 진단되는 것이 아니죠. 짧게는 이제 오 년, 길게는 한 십 년 동안 이제 장기간의 어떤 생활 습관의 어떤 변화에 의해서 어, 우리 몸은 문제가 생기면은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어, 지속적인 노력을 하죠. 근데 그런 어, 부분들을 이제 우리 몸의 항상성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게 깨지는 양상이 바로 이제 질병으로 이어지는 건데, 이 당뇨병 발생은 한 오 년에서 십 년 걸린다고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건강하다고 이제 생각하는 많은 분들이 어, 사실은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죠. 이제 공복 혈당이 문제가 생기면 사실은 이제 식후 혈당이 더 먼저 생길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어, 우리가 이제 어, 공복도 하고 식후도 하고 검사를 뭐 계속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공복 혈당에 대한 어떤 진단이 될 때까지 훨씬 더 또 당뇨병이 또 지연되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혈당을 공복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식후도 같이 이제 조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자가혈당 측정은 어떤 의미를 갖느냐면 어떻게 보면 이론과 어떤 실습에 대한 어떤 대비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론은 예를 들면은 어떤 음식이 나한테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이제 인지를 하고 있죠. 근데 실질적으로 먹고 나서 혈당을 측정을 해보면 전혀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이건 실제인 거죠. 그래서 자가혈당 측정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어, 내가 어떤 음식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그 음식을 얼만큼 먹어야 되고 또 내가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데 어, 나의 어떤 맞춤형 선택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며칠 동안 어, 운동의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서 혈당을 막 재보고 뭐 노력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어땠습니까?
그쵸? 네, 맞습니다. 일단 손가락이 너무 아팠고요.
<laughs>
<laughs> 요령이 없어서 저는 이제 그냥 침으로 찔렀거든요.
음,
너무 아팠고. 근데 확실히 좀 혈당이 올라가는 게 많이 좋은 식단도 있었고, 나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왜요? 어, 이, 음, 한번 어떻게 했는지 한번 좀 살펴볼까요?
네, 운동이 조금 귀찮았던 거 빼곤. <laughs> 네,
네. 이날은 점심 식전 운동을 삼십 분 했네요.
네, 맞아요.
예, 음, 음, 음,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제가 했던 거라 가지고 난 회사 근처에 산책로로 제가 좀 빠르게 걷기를 했고요.
음, 음.
식전 삼십 분 운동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혈당을 재봤더니 얼마 나왔어요?
칠십오였습니다.
칠십오.
네.
어, 굉장히 좋은 혈당인데 칠십오.
그리고 이제 식사를 했죠. 어, 메뉴를 김밥하고 라면 이렇게.
네. 그래서 결과가 식후 한 시간 혈당 백이십팔이에요?
일 다시 사 번 식후 한 시간 혈당 백이십팔이에요. 백이십팔. 네네.
어, 그럼 몇이 오른 거죠?
칠십오에서 백이십팔이니까 오십이 정도.
음, 오십 이상 올랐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아, 내가, 어, 공복 혈당이 괜찮다 하더라도 라면의 김밥은 양이 과하구나.
네.
우리가 이제 김밥도 잘 생각해 보면은 김밥 말을 때 어떻게 되죠? 밥을 갖다가 이제 누르잖아요. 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재료를, 어, 올린 다음에 또 콤팩트하게 다시 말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냐면 에너지 밀도가 상당히 높은 음식이 김밥이다.
네.
그래서 아주 쉽게 먹을 수 있는데 칼로리가 상당히 높은 음식에 해당이 됩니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식후 삼십 분 이내에 걷기 운동할 때 했던 식단이에요.
그러니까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식후 삼십 분 운동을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이제.
십 분간 운동했습니다.
예. 식사 전에 혈당이
공복 혈당을 좀 쟀는데요. 전날 구십삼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구십삼.
구십삼. 예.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십 분 걷기를 했네.
네, 삼십 분 이내에 십 분간 제가 걸었고요.
어, 비가 왔고,
집 앞, 네, 비가 와서 멀리는 못 나가고 집 앞 산책을 좀 했습니다.
음.
빠른 걸음으로 걸었고요.
그리고 나서 혈당 측정을 했어요.
네, 한 시간 후 혈당을 측정을 했고요. 백이십이였어요.
백이십이.
백이십이.
그러면은 한 십 분 정도밖에는 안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혈당의 상승폭이 굉장히, 어, 낮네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밥을 먹고 나서 이제 계단 걷기를 십 분 한 거죠. 예.
맞아요.
그게 운동의 강도가 약간 이제 힘들 정도로, 너무 힘들면 안 되고 약간 힘들 정도의 강도가 되겠죠.
네.
그래서 식후 혈당을 재봤어요. 그랬더니 백이십일.
저는 백이십일이었고요.
근데 이때 식전 혈당이 한번 볼까요?
그, 백, 네, 백칠이었던 거.
음, 이날은 뭘 먹었는지 혈당이 좀 높았네.
이날 오전에 제가 좀 빵을 먹어가지고 식단은 동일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어, 식사 전 혈당은 제일 높았는데 식후 혈당은 제일 낮았다.
네, 맞아요.
결국은 이제 식후에 이제 십 분 일반적인 걷기 운동과 그 다음에, 어, 십 분 정도의 어떤 계단 오르기는 이제 상당히 어떤 다른 결과를 보이고 있었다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이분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제 혈당을 한번 측정을 해보면 혈당이 백사 나왔습니다. 그래서 밥 먹기 전에 백사, 그리고 나서, 음, 점심 식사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식단을 간단하게 보면, 어, 대부분 이제 김밥류, 도시락 김밥 이런 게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런 이제 식사를 하셨을 때, 어, 식후 한 시간 혈당을 봤어요. 네, 이백육. 네.
음.
이거는 이제 식사 전 삼십 분 동안 걷기 운동을 한 상태에서 이제 혈당 검사를 하신 거죠. 두 번째, 이제 혈당 측정하고 식사하고 그리고, 어, 십 분 동안 걷기 운동을 한 거죠. 이제 이 음식을 이제 드시고, 예, 식후에 이제 걷기 운동을 하신 거죠. 그리고, 어, 식후 한 시간 혈당 이백십칠. 예. 한 십 분 정도 시간에는 이제 큰 차이가 없는데, 이 두 시간째는 어, 혈당 검사가 있는데 이제 이백이까지 이제 떨어지는 그런 양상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후에 이제 계단 십 분 운동을 하는 거, 이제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볼게요.
네, 계단 운동.
예, 한 시간이 이제 이백육, 그리고 두 시간째 백오십육. 예, 확실히 이제 식후 두 시간은 아까 이백이 넘었었는데 이제 백 미만으로 떨어졌네요. 네, 이제 삼십 분이 돼서 혈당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넵.
와.
예, 백오십삼. 예, 오렌지 주스의 효과죠.
네.
예.
어, 백삼십이 나왔습니다.
백삼십이.
네.
이 삼십 분에 이제 백삼십이. 좀 이따 이제 한 시간째 한번 혈당을 보면 조금 더, 어, 재밌는 내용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사례에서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은 이제 한 분은 이제 당뇨병이 없고 한 분은 이제 당뇨병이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그러면은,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아주 조그만 차이가 이제 식후혈당을 반영하는 데 굉장히 큰 차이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먹는 음식에 따라서는 바로 이런 식후혈당의 차이가 굉장히 무한대로 커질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운동을 어떤 운동을 하느냐에 대한 차이, 그리고 운동을 언제 하느냐의 차이, 이런 거에 따라서 식후혈당은 너무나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혈당이 쭉 올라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운동을 하면 이제 혈당을 끄집어 내리는 역할을 하잖아요. 이 운동의 효과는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근데, 어, 우리가 이제 운동은 언제 해야 되느냐? 아, 처음에 이제 밥을 먹고 끝나고 나서 이제 우리가 많은 분들이 어떤 일들을 하냐면 그냥 소파에 앉아서 쉬거나 아니면 의자에 앉아서 음악을 듣거나 게임을 하거나 이런 것들 많이 하죠. 근데 식사 후에는 바로 활동을 해야 돼요.
어.
그래야지 뭐냐면 우리가 쭉 올라가려던 혈당을 갖다가 꺾어 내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는 과격한 운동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음식을 먹고 이제 음식이 이제 소화를 하는 과정 자체가 우리 몸에서는 굉장한 스트레스 상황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산보나 그 다음에 그런 이제 운동만으로도 상당히 좋은 효과를 가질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혈당이 좀 떨어지는 패턴으로 가게 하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은 굉장히 훌륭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우리가 이제 당뇨병을 진단받고 혈당을 조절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근데 이제, 어, 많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 이론적으로 습득하는 것보다는, 어, 이제 이런 막연한 방법이 아닌 아주 실제적인 방법, 그러니까 자가혈당을 통해서 나는 언제 혈당이 높고 어떻게 하면 혈당이 좋아지는지에 대한 어떤 요령을 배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리고, 어, 여러 번 강조를 드렸지만 이 혈당을 측정한 후에 이 혈당이 높다, 낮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 혈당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항상 생각해야지만 우리가 어, 이 어, 피해 고통을 통한 어떤 여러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 오렌지 주스 먹은 지 한 시간, 네, 한 시간째 혈당 한번 가봅니다.
네.
예, 백이십삼,
어, 전 백십이가 나왔습니다.
어, 백십이. 아직 젊구만, 젊어. 어? <laughs> 삼십 분째 피크가 되고 그 다음에 한 시간째 혈당이 뚝 떨어졌는데, 어, 나는 이제 아직까지 어, 인슐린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극복이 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인슐린이 잘 안 나오면 이게 꺾여야 될 게 삼십 분이 아니라 한 시간, 그 다음에 한 시간 반, 그 다음에 두 시간, 뭐 세 시간이 돼도 안 꺾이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혈당을 이제, 어, 최고 피크가 얼마인지를 알게 되면 그때 혈당을 찍어보는 게 가장 좋긴 좋아요. 그래서 내가 늘 일정하게, 어, 혈당을 측정할 수 있는 어떤 시간대를 또 정하는 것도 식후 혈당 측정에는 상당히 좋은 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런 자가혈당 측정법의 어떤 방법, 그 다음에, 어, 의미, 그 다음에 해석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어, 굉장히 쉽지 않은 이런 혈당 관리에 있어서, 어, 조그만 팁이 돼서, 어, 관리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당뇨병과 질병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